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해.
찹찹이야, 찹찹.
응. 어, 나이스, 나이스. 짧아졌네. 찬스다 싶으니까 깊고.
지금 남아있는 선수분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코트 배정은 코트가 비어있는 순서대로 저희가 임의적으로 코트 배정을 할 겁니다.
좋아, 좋아, 좋아.
그러니 꼭 코트 앞에 가서 계시지 말고 마이크 소리에 꼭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코트 배정은 경기 진행석에서 코트 배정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남아 계신 분들은 코트 배정에 마이크 소리에 꼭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 nice, nice, nice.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보여요, 다.
아, 배신이라 힘이 든든하구만.
그러니까요. 이제 치는 것 같네.
아유, 힘이 든든해, 이제.
아까까지는 놀더만은 이제 좀 치는 것 같아.
아,
아까는 슬슬 놀더만.
남복 50A 준결 정모 이은용 우영호, 정모 이은용 우영호, 프라이언 어벤져 정성수 박의현씨 5번 코트로 와주세요. 정모 이은용 우영호, 프라이언 어벤져 정성수 박의현씨 5번 코트로 와주세요.
하지만 실수를 안 해야 되는데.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래, 그래, 스트레칭 좋아. 기도.
찍어!
기도야. 잘한다. 공비도 이제 나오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잘한다.
파이팅!
이제 할 줄 알았어.
야, 이제 스매싱 하고 있어.
아니야, 그거 상관없어요. 지금부터는.
아, 내 슬리퍼야, 안 돼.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그래 보였어. 빛이 서 있네, 빛이.
남복 40C 중결 아우라 이동범 신형균 씨, 트라이언 어벤져 김만영 박근희 씨 12번 코트로 와주세요. 12번 아우라 이동범 신영균 씨, 트라이언 어벤져 김만영 박근희 씨 11번 코트로 와주세요. 12번 코트로 와주세요. 남복 40C 중결 패밀리원 박준영 여준영 씨, 목동 365 이광섭 최철웅 씨 1번 코트로 와주세요. 아, 박준영 여준영 씨는 잠깐 대기해 주세요. 잠깐 대기해 주세요. 여복 40B 중결 트라이언 어벤져 김광수 조원경 씨, 트라이언 어벤져 이미정 오영희 씨 1번 코트로 와주세요.
나이스! 잘한다!
뭐라고?
멋져, 오빠! 10대 5.
어, 잘한다.
10대 6. 10대 5야, 6이야?
10대 6.
예, 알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남복 50C 결승 민턴가족 김태곤 김진철 씨, 폭다와 김진경 조태현 씨 9번 코트로 와주세요.
아니, 미연이 얼굴이 폈어. 어, 미스! 미스, 미스.
남복 50C 결승 민턴가족 김태곤 김진철 씨, 폭다와 김진경 조태현 씨는 9번 코트로 와주세요.
화이팅!
야! 수건 받아와야지!
받아와야지! 수건!
여보 2030C 결승 민턴시티 심혜지 김가연 씨, 개인 이은미
매니저 좋아.
김진화 씨는 7번 코트에서 게임 끝나면은 7번 코트에서 경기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민턴시티 심혜지 김가연 씨, 개인 이은미 김진화 씨는 7번 코트에서 게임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웃. 그럼 매니저가 잘했네. 할 뻔했어.
자신감도
긴장감도 있고. 그런 긴장감이
가벼워. 내 시합도 아닌데.
응.
같네.
컷!
14번 코트 트라이언 어벤져 이상금 송인주 씨, 팀 아디다스 김지원 김혜민 씨 14번 코트에서 이 경기 지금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트라이언 어벤져 이상금 송인주 씨, 팀 아디다스 김지원 김혜민 씨 14번 코트로 와주세요.
에헤이. 다 먹었는데 내가 방금?
트라이언 어벤져 이상금 송인주 씨 14번 코트로 와주세요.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시, 다시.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우리 병환 잘한다.
4, 14점. 11대 14.
경기도 화이팅!
찍어! 찍어줘!
수건 아니래.
물 없어요?
물 없는데? 물 없.
텀블러. 준비하고 있어야지.
텀블러. 미양 텀블러.
준비를 딱 하고 있어야지.
어.
그거 뚜껑 내가 열었다.
저 가운데서 준비하고.
나이스! 경기도 화이팅! 화이팅!
여복 40, 50, C 준비하십니다.
아, nice, nice, nice!
비야 최인숙 장순자, 한마음 양영주 송준수.
용훈이 괜찮아.
Nice!
아, 집중해.
16, 16대 10 있어. 4점 차. 5개 남았어, 이제.
나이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화이팅!
화이팅! 한 점만.
화이팅, 화이팅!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제는 침착해.
상대편 응원은 아무도 없어요.
아, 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화이팅! 지선이 우승하려느라 정신없네.
아!
이상한 게 엄마.
어?
다리가 엄청 이렇게 잘 돌아간다?
에헤이.
그래서 많이 노는 거야. 왜 이래? 경기도 화이팅!
화이팅! 우승 가자, 우승!
화이팅!
오, 오, 좋아, 매니저.
기다 안 챙겨줘. 기다 안 챙겨줘.
동생이야, 동생.
아, 기다 안 챙겨줘. 아니, 기다 안 챙겨주고 아, 혼자 가만히 미치겠다 진짜.
한서희 잘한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보자. 30D 준결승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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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잘한다.
잘했어.
2점 남았어.
2점 가자.
출전하세요. 나이스미터 박서연, 정경아.
끝까지 갔더니 경환이 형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2번 코트 출전하세요.
창피했나 봐요.
기자한테 맞춰야지.
남복 20C 결승전 인터시티 심승현 강인우, 인터시티 카이리 창기. 11번 코트 출전하세요.
매치 하나 남았다.
강인우, 인터시티 카이리 창기. 11번 코트 출전하세요.
화이팅!
수비! 나이스!
박경아 화이팅!
마지막 끝내자, 끝내자!
하나만!
끝내자, 여기서!
가자!
가봐!
천천히 하나만.
똑같은 조건이에요 지금.
화이팅! 천천히!
여복 50D 결승전.
마지막.